안녕하세요. 오소희 강사입니다. 오늘은 마인드맵에서 중앙 이미지는 우뇌와 좌뇌 중에 어느 것을 훈련할까? 라는 어떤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청개구리를 그리려고 해요. 그래서 청개구리 일러스트라고 검색을 한 후에 제가 그릴 만한 이미지를 찾아냅니다. 어, 이걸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자, 따라 그리게 되는 거죠. 예쁘게 따라 그리면서 어, 우리는 이때는 좌뇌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 좌뇌를 훈련하게 됩니다. 어, 이미지니까 무조건 우뇌인 줄 알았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림을 따라 그리는 과정에서는 관찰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어떤 순서로 이 그림을 그려야 될까 생각을 하면서 그리게 돼요. 지금 작성하는 것처럼 무덤을 먼저 그려야 될까? 앞에 놓인 비석을 먼저 그려야 할까? 개구리 얼굴은 어떤 것부터 그려야 될까? 생각을 하는 과정에서 좌뇌가 다양하게 많이 훈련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채색을 하게 되죠. 이때는 우뇌를 활용을 하게 됩니다. 어, 어떤 책을, 아니, 어떤 색을 사용을 할까라고 하는 과정에서 낮고 높음, 색상 선택의 다양성, 그 다음에 표현력, 관찰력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표현력이라는 것은 어, 색상의 어떤 명암, 그 다음에 두께감을 주는 것들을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성향에 대한 분석도 가능한데 배경을 그리는지 아니면 지금 사물만 간단하게 그려 넣는지에 따라서 어, 어떤 전체적인 그림을 보는지 사소한 것까지 살피는지에 대한 그런 성향들도 볼 수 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따라 그리는 것은 좌뇌 영역입니다. 어떤 순서로 어떻게 그릴까를 생각하면서 좌뇌를 훈련시키는 거고요. 우뇌는 색상을 선택하고 채색하는 과정에서의 우리의 모든 것을 우뇌적으로 폭발시킨다라고 보면 좋습니다. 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채도, 색상, 선택, 표현력, 관찰력 모두 다 우뇌이고요. 그 다음에 그림만 그리는지 아니면 어떤 분위기라든지 따뜻함이라든지 시원함에 대한 부분을 선택해서 어, 작성을 많이 한다면 그럼 그곳으로, 그것으로 성향까지 분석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